중학교 때까지는 시험을 공부를 뭐 한 일주일 정도 남겨놓고 해도 충분한 과목이라고 좀 인식이 되는데요. 대신 실제로 이제 막상 국가에서 테스트를 한, 하게 되면 거의 수학이랑 맞먹게 기초학력 미달 비율이 높아요. 그래서 그렇게 쉬운 과목만은 아니다라는 걸 인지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게 또 고등학교 가서 드러나는 게 여기 이제 고일에 한해서 이제 교, 어, 과학 점수를 분석한 건데 제가 한 건 아니고 한일교육 아시죠? 한일교육에서 분석한 자료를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한일교육에서 이제 고일 모의고사 등급을 한번 봤는데 과학 같은 경우에 어, 일 등급 받는 비율이, 여기서 말하는 일 등급, 이 등급이라고 하는 거는 사 퍼센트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오십, 사십 점 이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십 점 이상 받는 학생들이 어, 한 팔 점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더라. 근데 이제 과, 그래서 이제 중학교 과학 시험과 이제 고등학교 과학 시험의 괴리가 좀 꽤나, 꽤나 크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심지어 삼월 같은 경우에는 삼월 모의고사는 어, 고일 삼월에 보는 거잖아요. 요거는 중학교 범위예요. 중학교 일, 이, 삼 학년 범위인데, 어, 이제 오 점 오 퍼센트만이 사십 점 이상 받았다라는 거. 그래서 이게 이십삼 년도 자료고 이십이 년도 자료, 이십일 년도 자료 다 봐도 한 십삼 퍼센트, 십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과학이 내용이 쉽다라는 것과 문제를 푸는 거하고는 조금 더 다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내용은 좀 쉽게 쉽게 받아들일 수 있지만, 어, 시험 자체가 그렇게 녹록치만은 않다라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통합과학이랑 중등과학의 연계성에 대해서 좀, 좀 주-, 어, 정리를 해놨는데요. 물론 이제 앞으로 예비 중에 같은 경우 조금 내용이 달라지겠지만 현재 과정상으로는 노란색 표시한 게 통합과학이랑 직접 연계되는 과-, 단원들이에요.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따져보게 되면 열여섯 단원 정도가 겹치게 되고, 요게 이제 연계되는 게, 어, 퍼센트를 따지면 한 칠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이 퍼센트를 가지고 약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아, 칠십육 퍼센트나 통합과학이 연계가 되면 통합과학 쉬운 거 아니야 라고 오해하시는데, 이비에스 연계를 칠십육 퍼센트라고 칠십 퍼센트 넘잖아요. 그럼 학생들이 수능이 쉽다고 하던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거 마찬가지로 이 내용을 알면 그 다음 내용 받아들이기 쉽다 정도인 거지, 이 내용 자체 중등과학을 다 탄탄하게 해놓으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좀 쉽게 받아들인다는 내용이지, 요 내용이 그대로 통합과학이 나온다는 내용은 아닙니다. 이제 예시를 좀 보여드리면 왼쪽에 있는 내용이 중학교 삼 학년 때 나오는 빅뱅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근데 이제 요 딱 빅뱅에 관련된 내용이 한 페이지 정도 나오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서 첫 시간에 배우는 게 빅뱅이거든요. 빅뱅을 보시게 되면 하나, 둘, 세 페이지 정도 걸쳐서 빅뱅을 하나를 다루게 됩니다. 그러니까 빅뱅에 대해서 조금 익숙한 학생들이 그 다음 내용 받아들이기 쉽다는 거지, 내용이 완전히 겹친다 이런 내용은 아닙니다. 그래서 내용이 쉽지가 않다. 특히 이제 일 단원의 이 빅뱅 내용 보시면, 그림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여기는 빈칸이 많이 보이죠? 여기 빈칸이 없어요. 굉장히 빽빽하잖아요. 이런 내용들 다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하고 다 암기까지 해야 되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너무 쉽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통합과학 쉬우니까 물리원, 화학원 해야지 이렇게 받아들이시는 분도 많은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교육과정이 좀 바뀌게 되면서 통합과학, 어, 화학원이랑 물리학원에서 빠진 내용들이 다 통합과학으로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통합과학을 하지 않고 물리원, 화학원만 한다고 하면 통합과학이 그렇게 도움이 되진 않아요. 그래서 그 연계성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근데 이건 뭐냐면 이제 우리가 원과목들, 이제 통합과학이 좀 된 학생들은 원과목을 뭐 먼저 해야 될 것이냐를 좀 주, 어, 관심을 가지게 되는데, 여태까지는 지구과학 같은 경우에는 수능을 봤기 때문에 지구과학을 좀 많이 선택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제는 화학원을 조금 더 치중해야 된다. 이게 뭐냐면 어, 이제 학종에 대해서 분석한 자료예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입학사정관 이제 교수님들이 우리 의대로 오려면 화원, 어, 화원, 화투, 생원, 생투 정도는 하고 와라 이, 이 표거든요. 그래서 의학, 약학계를 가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화원, 생원, 생명, 생투까지 다 하고 왔으면 좋겠다라는 것이고, 이제 이걸 이제 세로로 보게 되면 화학의 중요한 선택, 어, 어, 차지하는 비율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죠. 화학이 칠십 퍼센트, 그다음 물리가 육십이 퍼센트, 나머지 생명과학이 사십칠 퍼센트, 지구과학이 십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아, 원, 할 거면, 원과목을 할 거면 화학원부터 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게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연대든 공대든 화원은 이제 거의 다 원하거든요. 그래서 화원이 굉장히 중요하다. 약간 특이한 건 뭐냐면 의학 분야에서 보시면 의학 약학에서 물리학 원을 좀 많이 좀 보죠. 약학에서 오십 퍼센트를 보고요. 어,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비율이, 그다음에 의학에서는 삼십칠 점 오 퍼센트를 물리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물리가 직접 필요하다라기보다 공부 좀 잘하는 학생을 원한다라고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어, 물리원은 진짜 아무나 잘 하지 않거든요. 선택하는 비율 적기 때문에 이 정도는 하고 온 학생들이 하면서 야, 의대 지원해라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어, 중학, 중등부 학생 어머니들이 많다고 하셔서 중등부 대충 로드맵 좀 짜봤는데, 물론 영과고나 이런 특목고 지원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건 아니고요. 어떤 평균적인 로드맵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중학교 일 학년 때, 초등학교 때부터 이게 한 일 년씩 좀 더 땡기면 좋긴 한데, 어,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과학을 시작한다고 한다면 일단 일 년 정도는 중일, 이삼 전과정에 대해서 한번 훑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중이, 중삼 때 통합과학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중학교 일 학년 때 그냥 현행만 했다, 중학교 일 학년 과학만 했다라고 하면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 현행을 하면서 통합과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도 어, 말씀드렸지만 중학교 과학이 쉬운 사람만 쉬워요. 특히 이 학년 과목, 이 학년 올라오게 되면 과학 호자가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중학교 이 학년 때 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화학 첫 번째 일 단원에서 이제 원소기호 나와요. 영어가 등장하기 시작하죠. 근데 거기서 이제 이제 안 한다고 하고, 그다음에 이 단원 때 천체가 나와요. 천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행성이나 이런 것들이 몇 시에 떠서 몇 시에 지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보이고 이런 것들이 공감각적으로 또 그려져야 되거든요. 거기서 애들이 또 안 한다고 하고, 그다음 삼, 삼 단원에서 한나에서 전기가 나와요. 그래서 전류, 자기장, 옴의 법칙 이런 게 나오죠. 또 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학년 일 학기 때 작살이 나요. 작살이 나고 이제 다시 이제 과학 쳐다도 보지 않겠다라고 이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중학교 이 학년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때 과학을 좀 했는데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망가, 어, 망가지는 표현 좀 그렇고요. 어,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조금 이제 나 이거 안 갈래라고 하는 학생들 등장을 시작하는 게 그때부터입니다. 그래서 중학교 과학을 조금 더 어, 좀 잘해주시면 좋겠다. 그다음에 통합과학을 이제 육 개월 정도, 이제 일 년에 걸쳐서 이제 어, 개념과 심화를 좀 다져주시는 게 좋고, 통합과학이 됐다라고 하면 아까 봤듯이 이제 화학 원을 듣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대상으로는 윈터 때 통합과학을 이제 한번 훑고요. 그다음에 추가적으로 필요한 학생들에 한해서 물리학 원이랑 화학 원의 이제 브리지 특강을 이제 마련해 놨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요거는 뭐냐면 어 이제 그 통합과학이 내신에도 들어가고 성인, 어, 수능에도 들어가잖아요. 근데 내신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 건데, 여기 선덕고 문제예요. 선덕고 문제인데 이제 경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맨날 이런 문제 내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요거 숫자 넣어놓고 다 더하면 얼마냐 이런 거 내요. 근데 이렇게 내니까 너무 다 맞추나 봐요. 그래서 좀 치사하게 중간에 빼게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 보면, 요거 보면 안 보이시죠? 그죠? 잘. 그죠? 저도, 저도 이거 복귀하다 틀렸어요. 그래서 이거 보이시죠? 그죠? 요런 거 좀 주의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걸 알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내신 대비를 할 때. 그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항상 나오는 것들이 옳은 거를 개수를 골라라. 이제 학생들이 제일 싫어하는 유형 중에 하나예요. 내가 분명 선택했는데 답이 이렇게 나왔어. 뭐, 답 뭐지? 이런 학생들이 <laughs> 많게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옳은 것의 개수 역시 이게 내가 선택한 게 과연 맞는가? 이제 이게 좀 많이 어색하죠. 근데 이거는 선덕고뿐만 아니라 많은 학교에서 내요. 왜냐하면 이걸 변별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제 서술형에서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요. 그냥 보기에서 찾아 쓰는 것들을 항상 낸다. 그러니까 대비를 하고 가는 거랑 마음의 준비를 하고 시험장에 들어가는 건 또 다르니까 아, 이런 유형들을 좀 알고 왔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항상 모의고사에서 문제를 많이 따, 따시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어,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보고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아예 똑같은 자료들이 선지가 똑같고요. 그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다 똑같은 자료 그대로 쓰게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어, 그러니까 다른 학교들을 보시게 돼도 재영고나 이제 이제 요게 뭐냐면 고, 고일 문제거든요. 고일 내신인데 고이 물리 원에서 냅니다. 왜냐하면 고이에서 내용이 완전히 겹쳐요. 완전히 겹치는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그냥 그대로 따다 쓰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다 역시 변별력 문제이기 때문에 고이까지 좀 준비를 하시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재영고 예시 보여드린 것이고, 이제 경희고나 대진여고 마찬가지로 화학 원에서 이게 다 기출문제들, 오른쪽에 있는 것들이 다 기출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고등학교 이 학년 기출문제 그대로 따다가 쓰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통합과학이 <clears throat> 쉽다 쉽다 하는데 그 쉬운 사람만 쉽고, 학생들이 이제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중간고사 딱 치르고 난 다음에 학생들 우르르 들어와요. 왜냐하면 이제 중간고사 보고 쉽지 않은데 이게 딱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어, 좀 준비를 하시고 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수업 준비를 할 때, 어, 클리닉 역시 좀 준비를 좀 많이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 특징들은 영상 자료가 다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영상 자료가 수업 영상을 찍어놓은 건 아니고 따로 태블릿을 찍어가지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짧은 영상을 찍어놔서 학생들이, 아, 어머니도 아시겠지만 한 시간 반짜리 수업 듣나요? 절대 안 듣습니다. <laughs> 절대 안 듣고 짧게 짧게 찍어갖고 필요한 부분만 볼 수 있게 다 찍어놨고, 그 다음에 이제 어머니들께서도 그런 걸 좀 만족하셔서 좋은 이제 피드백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점수도 좀 잘 받고 있고, 그래서 저희 이제 과학 시간표고요. 그래서 저희가 좀 필요하신 어머니들께서는 저기 기획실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같이 과학 공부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선생님은 말씀 그, 그 시간이 없으니까 막 급하세요. 아. 그런데 원래 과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과고생이시거든요. 그러니까 그러실 것 같아요. 일단은 어머니 오늘 그 여기 순서지 보시면 이동찬 강사님이시고요. 통사하고 한국사 진행하실 거고 지금 현재 중학교 이 학년부터 저희 통사 들어갈 거예요. 어, 아까 통과도 중학교 이 학년부터 통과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어쨌든 말씀하실 거고요. 그 다음 예비고일에 강사 팀장 나올 건데 강사 팀장 나오실 때는 중학교 이 학년 어머니 여기 열한 분 계세요. 그래서 열한 분은 이동하실 거예요. 옆에 강의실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들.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십칠 분, 십팔 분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이십구 분쯤에 끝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제 소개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어머님들. 제 이름은 이동찬이고 여기 소개 간단하게 진행해 볼게요. 잠시만요. 여기가.